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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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, I knew that harp is never like, felt like the sun can give us As eu eu, bene, bene. Va Bene. Bem per bem pra portar a casa. É. A é. gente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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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ande.

피콜리, 쿠셔리미. 아, 마이. 응. 너 머리 못 뺀다 너 이거 머리 못 뺀다야, 머리 못 뺀다. 아, 아 너무 엄청 귀여. 얘네들 다 아직 어려가지고 눈치 보고 있고. 응? 애식기들, 저놈도 엄청 귀엽네. chi sono? Eh. Matti che fai lì? guarda Matti c'è la grotta ah! <ride> mamma mia non si vede bene con questo Matti, fatto questo? Casa, appartamento, Guarda, È nato due giorni fa? Nati nato una settimana fa Ma i ghiari, i ghiari sono stati fatti e i ghiari sono nati nati sabato e domenica, quindi meno di una settimana Oh mamma mia No, meno di una settimana Filippo, vedi come si è gli Ah, ma la ricordazione si rende bene

아, 이거 는뭐 아, 면에 나오는 그 큰나무 아, 니겠습니까 정령 아, 이거 그 아, 이 약간 무 아, 이거 너 아, 이거 너무. 아, 이 아, 그거 너무. 아,

가면서 똥을 싸내시겠군이 친구가 아까 그 강아지들 어휘입니다 그큰 조금 커진 가, 아, 강아지들 다 보고서 양을 쳐요 이렇게 돌아가죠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I knew that the heart is not As like the sun can give the sun, and I felt the first time I met you, baby, like a night sky in July. Cause you, you never leave me. You, baby, Share new life on my life. Hey, life 하나 마蒂가 사야 될것 같긴 한데 지금 뭘 찾는 거냐면 그한 서른 다섯 마리, 사십 마리 되는 그 분리되어 있는 다른 그 양들 좀 찾고 있어요. 이렇게 이제 땅에다가 다 이제 자유롭게 풀어놓고서 맥이니까 찾는 게 일이에요. 애들 어디가 있나? 얘네들은 다른 그룹에 있던 애들이어가지고 그 이제. 개들, 역할들이 다 있습니다. 자기네 팀들이 다루고 그러니까. 이미 넣네들은놓고 이제 또 넣던 애들이 또 이제 주인 따라서 와가지고서, 이제 또 다른 그룹 찾는데, 다른 그룹에 다른 개들이 있는데, 걔네들도 뭐, 그냥 같이 쫓아주는 거지. 마띠아가 부르면 뭐, 바로 걔네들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드론으로 찾으면 어디쯤 있는지 알고서 바로 하는데, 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아손 양동이 다 묻어. 이제 완연한 봄이긴 하죠, 사르데냐도. 그래서 이렇게 꽃들도 다 피고 다양한 풀들도 막 자라고. 그래도 올해는 그 비가 조금 작년보다는 좀 많이 왔대요. 그래서 다행. 그래서도 어, 뭔가 좀 다행해진 느낌이 있고, 이 풀들 자체도면. 엄청 공기가 상쾌합니다. 아까 비도 왔었어 가지고. 기중 좋은 리코드. 잠깐만, 고맙니다. 아시 다시, 다시, 가시저 산에서 다오고 있네요. To me possiamo name baby e eh, mezzo, mezzo se mi danno un Filippo? Filipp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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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도시 남자입니다. 도시 도시 남자인데 이렇게 이 친구들과 함께 오늘 어 젖자겠습니다. 고객들이죠. 여러분, 예, 네, 오늘 준비되셨나요? 라떼를 주세요, 라떼. 라떼, 라떼. 이게, 예, 겨울보다 조금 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생기고, 늙은 친구들은 죽은 친구들도 있고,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예, 몇년더 젊은 친구들이 힘을 내서, 우유를 더 많이 만들어주는, 예. 요즘에는 새끼가 많이 나는 시기여가지고, 저렇게, 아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예, 실 실, 실, 실례를 아, 하는 친구도계시고요

끝났습니다 지금. 자, 6시 50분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9시, 7시, 8시, 9시. 2시간 20분이 지났어요. 제가 뭐많 도와주지 못했는데 그래도 한 3, 40분을 벌었다네요.